예, 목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남 탓하고 변명하는 시간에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라. 남 탓하고 변명하는 시간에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라. 이런 제목으로 오늘 묵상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지금 살펴보고 있는 야곱의 이야기의 그 연장선으로 야곱이 살아왔던 하나님의 부르심의 의미를 모르고 자기 생각대로 걸어간 그 인생으로 인해 그 야곱의 부족한 부분들을 살펴왔습니다. 어찌됐든 야곱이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결국 그 영향력이 자기 자신의 그 삶의 험난한 인생을 만든 것만이 아니라 후손들에게까지 그 영향력이 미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건데, 그렇다면 그렇게 한 사람이 이기적인 삶을 살아간, 한 아버지가 자기의 이기성을 가지고 살아간 결과로 말미암아 그 자녀들 때의 삶이 다 망가지고 깨지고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걸까? 그럼 그렇게 살아야 되는가? 이런 걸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분명히 받아들여야 될 사실이 있죠. 뭐냐면 우리가 태어날 때 모든 것을 스스로 결정한 상태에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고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자유지를 가진 인격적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에 부모 세대가 인격적인 그 자유지를 가지고 어떻게 살아갔느냐라는 그 결과로 말미암아 그 자녀들에게 어떤 식으로든 영향이 미칠 수밖에 없다라는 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일일이 그 사람들의 삶을 하나하나 다 조작하고 조정을 해야 될 건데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우리가 기계였다면 하나님께서 그 버그를 수정해서 업그레이드 하시면 되는데, 우리는 지금 자유지를 가진 인격적 존재이기 때문에 그 한 사람이 만들어내는 삶의 결과는 분명히 어떤 영향력을 미치게 되는 것, 타인에게 일단 가까운 그 가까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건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이런 우리의 현실을 먼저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또 알아야 될 사실은 그 성경 이사야서를 통해서 말씀하시듯이 하나님은 그 공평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부모가 잘못한 것을 가지고 자녀들에게까지 고통을 주고 벌을 주거나 하는 그런 하나님은 아니시라는 거죠. 이사야 31장 29절, 그날이 오면 백성이 다시는 아버지가 신포도주를 먹었으므로 자녀의 이가 시게 되었다라는 말을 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한 인생이 자기의 자유지를 가지고 살아온 삶의 결과로 인해 요셉처럼 그와 연결된 그 이 다음 사람이 분명히 영향을 받는다는 것은 사실이고 그게 현실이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그런 영향력을 이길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똑같은 원칙을 우리는 스스로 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을 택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에게 부모 세대로 말미암는 영향력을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그 힘을 주셨다.
그것이 너에게 영향력을 미치지 않을 수 있다. 그게 어떤 방법을 준비하셨다고 하는데 그게 바로 뭡니까? 자유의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의 자유의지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이 영향을 받게 되고 자녀들의 경우는 그 자유의지를 지닌 부모가 살아온 결과로 인한 그 영향력을 받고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그런 영향력을 끊고 살아갈 수 있는 그 힘도 바로 뭐라는 거예요? 자유의지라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잘못함으로 우리는 에덴 동산이 아닌 세속의 세상에서 태어났지만 그렇다고 그 세속에 물들어 죽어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초대를 듣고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믿음으로 그 말씀을 따라 산다면 우리는 비록 세속에서 태어났어도 그 에덴 동산의 길, 다시 말해 영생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다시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생명의 길로 돌아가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존재가 됐다 그 말이죠. 지난 주간에 살핀 다말의 경우를 보면 그 세속 그 가나안 땅에서 태어났고 그 문화 속에 자라왔지만 그녀가 이 가족, 이 아브라함의 가족들과 결혼을 하게 되면서 그 가족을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그 믿음의 자녀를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이 역사를 보고 듣고 그는 믿기로 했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는 가나안에 태어났어도 그녀는 결국 어떻게 메시아의 혈통이 흐르는 믿음의 나라의 하나님 나라의 한 그런 이 백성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요셉처럼 자신이 선택할 수 없는 일들은 우리는 어떻게 돼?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곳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믿고 믿음 따라 살아가는 그런 선택을 계속해 나간다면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가 조상으로부터 아버지로부터 저질러진 그런 죄된 습관의 그런 반복을 얼마든지 우리가 끊어내고 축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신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미 그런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뭡니까? 우리가 처한 상황과 환경이 어떠하든, 우리가 흙수저로 태어났든 금수저로 태어났든 연약한 자든 강한 자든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나아갈 때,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믿고 끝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 걸어가고자 할 때, 그 태도를 가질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야곱의 삶이 자녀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 건 사실이었지만 요셉 같은 경우는 그런 부정적인 가정의 영향력 아래 살지 않았고 오히려 하나님께 말씀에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았던 겁니다. 요셉이 형제들에게 팔려서 이집트 경호대장 보디발의 노예로 팔렸는데 그 팔려간 그곳에서의 삶이 어땠냐면 39장 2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됐다라고 하는데, 이 형통이 뭡니까? 만사형통 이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 사전을 찾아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모든 일이 뜻과 같이 잘 되어가는 것, 이게 형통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요셉은 형제들에게 팔려서 노예가 됐는데 그럼 뭐가 도대체 형통하다는 겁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형통이라는 이 말의 사전적인 뜻처럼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냥 모든 일이 잘 풀려가고, 그러니까 노예로 잡힌 일도 없고 다투는 일도 없고 실패하는 일도 없고 하는 일마다 잘 되는 그런 삶이 형통한 삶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지금 성경이 말하고 있는 형통한 삶, 형통의 삶이란 그런 어떤 환경적인 또 이런 상황과 관계없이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는 그 상태를 형통한 삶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39장 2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요셉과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됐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형통한 삶이 됐다라는 것은 지금 여호와가 함께하고 있는 그 상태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신명기나 여호수아서를 통해서는 이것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그럼 하나님이 함께하는 상태가 어떤 건지를 말해주는데, 뭐라고 하냐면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그 말씀의 가치를 삶의 기준으로 따라가는 그 삶을 살아갈 때 그가 형통한 삶이 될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자 해도 그 부르심에 소홀하고 그 말씀에 무관심하면 하나님이 함께 할 수 없는 거고, 지금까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으로 살아가는 역사를 배우며 알게 된 그 진리가 바로 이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가치를 붙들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따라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고 그 동행하는 삶이 형통한 그 삶의 결과를 만든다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형통이라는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는 형통의 개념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요셉이 비록 형제들에게 팔려 노예가 됐지만 요셉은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떤 삶을 살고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형통한 삶이라고 했어요? 그럼 분명히 그럼 어떻게 살았다는 거예요? 요셉은 지금 형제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리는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가치대로 살아가는 그 믿음, 하나님의 윤리와 법도와 규례와 이 약속을 따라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 39장 2절에서 말하는 그 표현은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그래서 형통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 역사적인 흐름과 이 내용을 잘 살펴보면 요셉이 지금 어떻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할 수 있었고 그와 동행할 수 있었고, 그래서 그 동행하는 삶으로 말미암아 그가 형통할 수 있었다. 지금 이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내가 내 삶의 현장에서 뭐 어떻게 살아가든지 그냥 하나님 이름 부르고 기도하고 붙들고 그러면 형통해진다? 아니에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우리의 형통한 삶을 말해요. 내가 내 삶의 현장에서 어떤 상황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따라 걸어가는 삶, 그게 형통한 삶이다. 그 삶이 너에게 형통한 삶을 줄 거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한다면 처음부터 이런 일을 당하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아무튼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정직한 삶을 성도들이 살아가도 그런 사람도 부모들에 의해서 타인에 의해서 얼마든지 자신의 삶이 다 깨지고 조각나고 무너질 수도 있다는 걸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건 왜 그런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각 사람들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나타나는 당연한 현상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 속에서 살아가는 자유의지를 가진 사람들은 함께 한 공간에서 살아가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력을 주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는 처음에 우연이라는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안에는 우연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잘 성경을 묵상하다 보니까 아, 하나님이 자유의지를 주셨다라는 것은 각 사람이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은 어딘가 그들의 선택으로 말미암아 생각지도 못한 어떤 우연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생길 수 있구나라는 걸 이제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우연이라는 것도 하나님의 창조의 그런 어떤 결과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결정한 선택이 그 나에게만 영향력을 주는 게 아니라 마치 그 모빌, 애들 그 어린애들 머리 위에 흔들리는 걸 달아놓은 것, 그 모빌처럼 나와 연결된 모든 세계와 모든 관계에 영향력을 주게 되는 게 지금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에 살아가는 질서라는 거예요. 만약 서로에게 영향력이 그렇게 없게 하려면 그 모빌에서 다 떨어져서 따로따로 존재해야 되잖아요. 그럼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셔서 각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든 그 사람을 다 조작하고 조정해서 부딪히지 않게 해야 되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거든요. 하나님은 사람들이 지금 한 장소, 지구라는 공간에서 함께 살게 하셨고 거기에다가 각 사람 스스로 결정할, 선택할 자유의지를 주셔서 그래서 그 사람이 신이 정한 어떤 운명을 따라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자유의지를 가지고 자기의 의지대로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 그런 존재가 신과 같은 존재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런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내가 선택한 것도 남이 선택한 것으로 서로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아무렇지도 않게 예를 들어서 어디 저기 높은 그 이 빌딩에서 자기도 모르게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뭐 밖으로 물건을 하나 던졌다고 합시다. 그럼 딴 사람은 모르는 거예요. 그냥 지나가던 사람은 지금 여기서 어디서 날라와서 이게 나에게 부딪혔는지 모르고 그걸 맞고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 우연한 일이 생겼다고 말할 수도 있겠죠. 이런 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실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벌어지는 이런 너무도 어처구니 없는 일들은요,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지금 신과 같이 선택하는 그 자유의지의 능력을 주어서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그렇게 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와 명령과 계명을 따라 살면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 자신의 욕심과 본능대로 자기 의지대로 살고자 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셉이 형제들의 손에 팔렸다? 가능하다 그 얘기예요. 심지어 형제들 손에 죽고 남편의 손에 아내의 손에 죽는 부부들도 있고 너무 많잖아요.
하나님이 창조한 이 지구 위에서 성도가 예수를 믿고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간다고 해도요, 그런 성도들이 가는 길에만 햇빛이 쪼이고 이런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정직하게 약속을 지키고 법도를 따라 사는 사람들이 축복 속에 살은 거는 일단 하나님이 정한 분명한 축복의 방법인 게 당연한데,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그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 뭐 예를 들어서 음주운전자 같이 그 무법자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에서 너무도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질서를 지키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 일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자유의지를 어떻게 해야 돼요? 아주 잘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육체의 정욕과 욕심을 위해 살아서는 안 되고, 자발적인 제한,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따라 내 스스로를 제한하고 통제하면서 하나님께서 함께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만든 이 세상을 함께 지켜가야 되는 거죠. 어찌됐든 그렇게 자유의지를 지닌 인간들이 선택한 결정들이 아무런 내가 선택한 거와 상관도 없는 그런 나에게 부정적인 영향력을 줄 때 성도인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따라 끝까지, 비록 내가 지금 처한 환경과 상황은 내가 선택한 게 아닌 그런 것이라고 하더라도 끝까지 믿음의 선택을 하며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그런 길을 걸어갈 때 이 세상은 지금 아담과 하와로부터 완전히 찌그러진 세상이 됐으나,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세상 속에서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시면서 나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내가 살아가는 그곳에서 이루어지도록 하는 하나님 나라를 일구어가는 일들을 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그 일이 벌어진다라는 거예요. 요셉이 지금 보여주는 이야기가 바로 그런 겁니다. 우리는 원치도 않고 나는 내가 선택한 것도 아닌데 왜 이런 세상에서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느냐라는 거에 대한 분명한 답을 주고 있죠. 그러니까 요셉이 자유지를 가진 형제들의 손에 팔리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법칙에 의해 하나님은 개입하지 않으시잖아요. 하나님이 개입할 수 없어요. 그런데 요셉은 어떻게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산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따라 끝까지 그 믿음의 선택을 하며 살아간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은 바로 그를 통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최악의 자리에서 다시 최고의 자리로 이끌어 가시는, 결국 하나님의 자녀가 가는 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그 역사를 이루시는 거죠. 그래서 39장에서 그 2절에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해주셨다라는 그 의미는 어떤 거예요? 여호와가 함께하니까 그 일이 다 잘 풀리더라. 그 이야기 이전에 요셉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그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그것이 무엇인지를 알았기에 자유의지를 가지고 그런 선택을 통해서, 믿음의 선택을 통해서 그가 그런 삶을 살 수 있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요셉이 만약에 자신이 처한 그 상황에서 그냥 하나님 원망해버리고 그 말씀에 귀를 막았다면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함께해서 그 어려운 고통의 상황을 역전한 인생을 만들려고 해도 할 수 없었을 건데, 요셉은 형제들에게 팔리는 그 너무도 원망스러운 하나님을 욕해도 될 만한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을 마음에 모셔드렸고 그래서 그 말씀과 그 말씀의 가치를 따라 그렇게 살기로 선택을 한 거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면서 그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그가 있는 곳에서 이루어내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요셉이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보면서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들이 또 그렇잖아요. 똑같이 우리가 선택하지 않은 그런 너무도 상상하지 못한 일들이 벌어지는 그런 인생 속에서 우리 스스로 어떻게 돼요? 우리가 선택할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 그건 빨리 받아들이라는 거죠. 받아들이고 내가 선 그곳에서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의 가치를 잊지 않고 믿음 따라 말씀 따라 살아가는 그 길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순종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 그럴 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이 진리를 우리가 분명하게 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요셉은 자신을 미워하는 형제들로 인해서 만나고 싶지 않았어요. 사실 삶 속에서도 아무리 요셉이 눈치가 없다고 해도 찝찝하고 껄끄러워요. 가까이 가고 싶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아버지가 그 형들을 보고 오라고 심부름을 보낼 때 요셉은 어떻게 했냐면 아버지 원망하지 않았어요. 그냥 아버지 명령에 성실하게 책임을 다하는 인생을 살았죠. 아버지 야곱은 그 껄끄러운 관계가 됐을 때 어떻게 했어요? 형하고 껄끄러운 데니까 도망갔죠. 하란으로 도망가버리고. 뭐 그런 식으로 아무튼 뭐가 하란에서도 불편하니까 거기서 도망쳐 나오고 이런 식으로 피하고 도망가고 사기치고 이런 식으로 살았지만 요셉은 그런 아버지의 삶을 닮지 않았죠. 그러니까 그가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도 선택할 수 없는 상태에서 황당한 일을 우리가 만나는 경우가 우리가 지금 흙수저, 금수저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현실이 그렇다라는 거 우리 스스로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나에게 그런 부정적인 영향력을 주는 그런 것, 그런 사람보다 영향을 받는 내 자신이 그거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해나갈 것이냐라는 나의 선택과 결정에 의해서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내일이 달라질 수 있다. 이런 거 우리 잊지 마십시다. 남이 나에게 욕을 할 수 있지만 내가 반응하지 않고 그냥 웃으면 결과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 아무런 그 일이 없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에게 선물을 주려고 할 때 내가 거절하면 어떻게 돼요? 그 선물은 그 사람 것이 되지만 누군가 나에게 욕을 하고 절망을 주고자 할 때 이것도 똑같은 거죠. 그걸 받아들이면 스스로가 절망에 빠질 것이고 그렇지 않고 내가 내 자유지를 가지고 그걸 그냥 거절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욕과 저주는 내가 아니라 그 나에게 말한 그 사람에게 그냥 돌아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비록 노예로 끌려가서도 요셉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야 될 이유, 존재할 이유를 가지고 끝까지, 비록 감옥까지 떨어졌어요. 그런데 그는 그곳에서도 여기서 나가겠지가 아니라 이런 인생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기로 선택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결코 원망과 불평 속에 쓰러지지 않은 거고, 그래서 그런 삶을 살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그 어둠 속에서 이끌어낼 그런 이 긍정적인 그 삶의 그 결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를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된 겁니다. 같은 그 야곱이라는 그 부모 아래서 유다는 어떻게 했어요? 가나안으로 가버렸어요. 헤매는 인생이었지만 요셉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유다는 부모의 그 삶의 습관, 야곱의 습관을 그대로 그냥 물려받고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그러면서 그냥 세상과 합력 그냥 들어가서 살아가 버렸지만, 요셉은 부모로부터 본의 아니게 그렇게 물려받았던 악순환의 고리, 똑같은 형제들이 받았던 그런 부정적인 영향력을 어떻게 했어요? 끊어낸 거예요. 얽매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말씀의 길을 따라감으로 승리하는 삶을 산 거죠. 우리는 종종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과 환경들을 많이 탓하며 살아가지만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거는 그런 상황과 환경이나 다른 사람을 핑계치 않고 우리는 하나님 주신 자유지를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새롭게 창조해 갈 수 있다라는 거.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요셉은 부모의 그런 삶의 모습을 자기 인생을 망쳐도 된다는 식으로 핑계 삼지 않았어요. 어떤 사람들은 부모가 너무 밉고 부모가 싫어서 부모를 괴롭히려고 심지어 자살해 죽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영원한 상처를 남기겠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자기가 죽는 이유는 부모 때문이고 부모의 잘못 때문이고 누구의 잘못 때문이고 다 이러는 거예요. 다 이런 식으로 자살하고 죽는단 말이죠. 근데 요셉은 어떻게 한 거예요? 그런 삶에서 자기를 끊어낸 거죠. 오히려 부모의 편견으로 인해 발생한 예상치 못한 그 최악의 삶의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그는 어떻게 한 거예요? 그렇게 부모가 살아왔던 삶을 살지 않기로 한 거죠. 비록 감옥에 있어도 성실하기로 했고 책임감 있게 내 삶을 살아가기로 한 거죠. 그런 삶을 삶으로 인해서 어떻게 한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그 역사와 하나님이 그런 태도를 통해 당신의 뜻을 이루시는 그 기적을 보게 된 겁니다. 자, 이런 삶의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아는 그 예들이 좀 있는데, 첫째, 그 2012년에 SBS 시사 프로그램에 그 미국으로 입양된 쌍둥이 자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녀들은 입양했던 그 이 부모가 아주 안 좋았어요. 미국 사람들이. 온전한 사람들이 아니어서 어릴 적부터 학대당하고 막 고생고생하다가 결국 그 집을 가출하죠. 그 노숙 생활을 하면서 아주 여러 우여곡절을 겪으며 자랐습니다. 입양 당시 6살이었다고 하는데 이 자매들은 자신들이 유괴돼서 그랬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항상 한국의 부모가 자신을 찾아줄 거라고 믿었고, 그렇게 자기들도 부모를 찾으려고 노력을 했죠. 그래서 이제 방송국 제작진의 도움으로 자신들이 입양하게 된 동기들을 알게 되는데, 그 쌍둥이 자매가 태어난 후에 그 엄마가 자살을 했나 봐요.
그 쌍둥이 자매만이 아니라 또 이제 동생도 있었던 거, 남자 동생이 하나 있었는데 어쨌든 자살을 했고요. 그리고 혼자 아이들 키우려다가 아버지가 이제 한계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삶의 형편을 감당할 수 없으니까 일단 내가 아들만 키우고 이 딸들은 좀 더 나은 곳에 보내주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입양기관으로 이제 넘긴 거죠. 이걸 알게 됐어요, 이 자매들이. 근데 그리고 이제 그 후에 방송국 취재진들이 이제 그 남동생과 함께 이제 그녀들을 찾아갔었는데 이 쌍둥이 자매가 완전히 변하는 거예요. 한국이 우리를 팔았다. 저 사람들을 사형시켜야 된다. 막 욕을 하고, 그러니까 용서를 구하기 위해 직접 찾아간 친동생에게마저 욕하고 한국을 저주하고 아버지를 저주하고 그런 말들을 쏟아내더라고요. 입양된 그 6세부터 30대가 되기까지 사실 얼마나 고생을 하고 살았을까 생각을 하면 참 가슴 아픈 일이 맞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계속해서 이 자매들이 그렇게 복수하는 마음으로 거리의 불황자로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은 뭐예요? 더 악순환을 만들어내는 그런 상황이 되잖아요. 자신들이 부모로부터 버려졌고 그 조국이라는 나라는 그런 자신들을 외국에 팔았다고 생각하면서 한국을 욕하고 부모를 욕하고 결국 그러면서 망가지는 건 누굽니까? 그 당사자인 그 두 자매들 뿐이잖아요. 그러니까 부모로부터 나의 결정권도 없는 상태에서 당한 그런 삶의 현실은 정말 참 가슴 아픈 일이에요. 있어서는 안 돼요. 마음 찢어지는 일이에요. 요셉이 형제들로부터 팔려서 노예가 되는 거, 이런 일은 있으면 안 돼요. 그런데 분명한 건 뭐예요? 그런 일이 벌어졌다는 거고. 그래서 이제는 그 현실을 받아들이고, 그럼 그곳에서부터 내가 취할 것과 버릴 것을 분별해서 요셉처럼 자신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회복하고 책임져 주시는 회복의 삶을 소망하지 않는다면 결국 그 한 사람의 인생은 지금 우리가 마지막 예를 들어서 나눈 이 쌍둥이 자매와 같이 평생 그 인생이 돌고 도는 인생, 바닥을 치는 인생이 되고 말겠죠. 자, 이런 것도 우리가 잘 기억하시면서 내 인생을 과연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좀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지금 어떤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좀 차분히 좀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내 입에서 나오는 말들, 모든 상황 속에서 떠오르는 생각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차분히 좀 분별하고 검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내 삶 속에 계속해서 누군가를 핑계대고 있고 계속해서 변명만 늘어놓고 다른 사람들 때문에 내가 지금 할 수 없다, 나는 이런 상태다라고 주장하면서 그냥 변치 않는 상황과 변치 않는 환경만 탓하고 있다면 그것은 요셉의 태도가 아니라 야곱이나 유다가 가진 그런 태도이겠죠. 그러니까 38장에서의 유다와 같은 삶의 태도라면 그것은 야곱이 그 후손들에게 악영향을 만들어내듯이 계속 그런 삶이 연속이 될 겁니다. 그러나 요셉의 태도를 가지고 만약에 살아간다면 어때요? 우리에게 다가온 상황과 환경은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상황과 환경이 최악이 아니라는 거 아니에요. 최악이에요. 최악의 바닥을 친다고 해도 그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인도와 이끄시는 길을 보면서 나아갈 것이기 때문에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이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이런 요셉의 모습이 후대의 모델로 그대로 드러난 사람이 저는 다윗이라고 봅니다. 어려서 골리앗을 꺾고 기름 부음 받았던 이 다윗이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의 시기를 받아서 그의 20대 평생을 도망자로 살았습니다. 20대 전체를. 요셉이 20대 전체를 노예로 살았 것과 같이 그런 속박되고 도망치는 삶을 살았어요. 그를 추격하는 이 나라의 그 특공대들, 토벌대들 피해서 공격을 피해 다니면서 그는 그렇게 살았는데도 그 와중에 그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찬양하는 그런 노래를 많이 불렀죠. 시편 23편이 바로 그 찬양 중에 하나인데 23편 4절 뭐라고 그럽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렇게 찬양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추격대들을 피해 도망치면서 했던 찬양입니다. 그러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까지 떨어져도 자신의 의지를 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하는 거죠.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그 말씀의 가치로 달려나가려고 할 때 그는 사울왕을 직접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두 번이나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뜻을 믿은 거죠. 그는 그 도망자의 삶을 통해 원망과 분노에 얽매여서 하나님 욕하고 부모 탓하고 나라 탓하고 핑계대는 그런 삶을 살지 않았고 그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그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보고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말씀의 가치를 따라 끝까지 그 믿음의 길로 나아가는 그런 삶을 선택한 거죠. 이 길을 걸으면 나는 행복한 사람이 될 거야. 그 꿈이 아니라 이 길이 비록 그렇게 끝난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이 길은 어떤 길이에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천국과 같은 길이 될 수 있다는 걸 믿고 나간 거죠. 그래서 결국 다윗은 성경 역사 속에서 예수님을 소개할 때 어떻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라고 할 만큼 너무도 중요한 믿음의 사람들을 찍어 호칭하는 그 거대한 믿음의 사람의 반열에 오르게 된 거죠. 자, 이런 다윗을 기억하면서 여러분의 삶의 현장이 지금 최악의 상황이고 그 누구도 풀 수 없는 만큼 꼬여버렸다고 해도 요셉과 같이 다윗과 같이 하나님이 주신 완전한 자유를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붙들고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갈 것을 좀 결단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따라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백성들, 그런 삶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어 하나님과 교제하며 동행하는 자로 삼아주셨는데 창조주께서 주신 이 자유의지로 육체의 기회를 삼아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한 그런 삶만을 살아왔던 것을 회개합니다. 주님, 내가 변화시킬 수 없는 것들을 받아들이는 용기와 그곳에서 내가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선택을 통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이끄시고 동행하여 주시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며 살아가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남을 탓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사회와 국가와 대통령과 정당과 기업인들과 다른 사람들에게 모든 책임을 미루는 삶이 아니라 내게 주신 이 현재라는 기회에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따라 선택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남 탓하고 변명하는 시간에 하나님이신 나의 약속과 나와의 약속을 믿고 우리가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그곳에서 그 어둠 속에서 빛을 이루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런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한 주간도 그런 길로 이끄실 것을 함께 하신 하나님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